안녕하세요, 산들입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더니 날씨가 시원해져서 영상을 찍으러 나와봤습니다. 저와 같이 구경하러 가실까요? 일반 달맞이꽃은 저녁에 피는 반면 낮 달맞이꽃은 주간에도 아름답게 피어 있어 이러한 이름이 붙여졌다 합니다. 달맞이꽃은 월견초라 하여 한방과 민간요법에서 씨앗, 뿌리, 잎 등을 약용으로 사용합니다. 한방효과는 혈압조절, 콜레스테롤 개선, 여성 생리통 완화, 항염 및 호르몬 조절, 피부염, 아토피 완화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메리골드 꽃차는 눈을 보호하는 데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눈에 좋은 성분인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우리 눈의 황반과 망막을 보호합니다. 활성산소로부터 눈을 보호해서 시력 개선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위 점막의 염증을 감소시켜서 위궤양이나 위염을 예방해 줍니다. 담즙 분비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해서 소화를 잘 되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평소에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분은 메리골드 차를 먹으면 효과가 있습니다. 메리골드 꽃차에는 피토스테롤 성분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생리통을 완화해주고 생리전 증후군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노작용을 통해서 몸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부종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메리골드 꽃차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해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고 노화를 예방해 줍니다. 항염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드름, 피부염 등 피부 트러블이 있을 때도 완화시켜 줍니다. 메리골드 부작용으로 국화과 식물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피부 발진이나 가려움 등 알러지 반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섭취할 때는 메리골드 꽃차를 조금만 마셔보고 이상이 없다면 조금 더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리골드를 과다 섭취하면 복통, 설사, 소화불량, 현기증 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꽃차로 드시면 하루 세 잔 이하로 섭취하셔야 됩니다. 봉선화는 예로부터 손발톱 무좀 증상 완화에 자주 쓰였습니다. 곰팡이균으로 인해 손발톱이 두꺼워지고 변색되는 증상에 봉선화 꽃을 찧어 바르거나 달인 물을 사용해 세정하는 방식으로 활용했습니다.
봉선화는 항염 효과가 있어 피부에 난 종기, 뾰루지, 염증 부위의 외용제로 쓰였습니다. 상처 부위에 바르면 진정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봉선화 꽃잎과 백반을 섞어 손톱에 물을 들였는데 단순히 아름다움 뿐 아니라 손톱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전통적 관리법으로도 의미가 있었습니다. 봉선화 씨앗은 혈액순환을 돕는 효능이 있어 관절통이나 냉증 개선에 쓰이기도 했습니다. 봉선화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세균과 곰팡이의 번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자연 치유력을 보완하는 데 활용됩니다. 봉선화 꽃으로 손톱에 예쁘게 물들여 보는 것은 어떨까요? 회향은 다양한 건강 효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소화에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어 소화불량이나 복부 팽만감 해소에 유용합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노화 방지에도 기여합니다. 이외에도 회향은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여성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회향 씨앗은 요리에서 향신료로 사용되며 특히 지중해 요리에서 자주 활용됩니다. 씨앗을 볶아 향을 더하거나 다양한 요리에 첨가하여 풍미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회향차는 소화에 도움을 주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어 많은 사람들이 즐겨 마십니다. 차로 우려낼 때는 씨앗을 물에 넣고 끓여서 향긋한 맛을 느낄 수 있으며 건강한 음료로 인기가 높습니다. 방동사니는 여성기혈의 순환을 도와주는 대표적인 약재입니다. 제기로 인한 복부 팽만, 소화불량, 식욕 부진을 완화시켜주고 위장운동 촉진을 도와줍니다. 우울감, 스트레스, 가슴 답답함 완화 효과가 있고 신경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염증 완화 및 통증 억제에도 도움을 주고 두통, 복통, 흉통 완화에도 사용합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며 면역력 강화, 노화 억제 효과도 있습니다. 세균 증식 억제도 한다고 합니다. 방동사니 먹는 법은 깨끗이 씻어 말린 방동사니를 약한 불에서 절반 정도 줄어들 때까지 달여서 하루에 이, 삼 회 나누어서 복용합니다. 일반적으로 방동사니를 단독으로 보다는 천궁, 작약, 당귀 등과 같이 사용하며 여성질환 처방에 많이 쓰입니다. 단풍잎 돼지풀에는 독소 제거를 돕는 항염 해독 성분이 있어 바쁜 일상에 지친 간 건강 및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에이, 씨, 식이섬유가 풍부해 피부 건강, 면역력 보강, 장활동 촉진, 체내 노폐물 배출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천연 이뇨작용이 있어 부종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고 특히 다리나 얼굴이 붓는 체질에 추천드립니다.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성분이 있어 냉증이나 혈액순환 문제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단풍잎 돼지풀은 효능도 많지만 동시에 꽃가루 알레르기 유발 식물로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섭취 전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꽃이 피는 칠월에서 구월에는 공기 중에 미세한 꽃가루를 날려 비염, 결막염, 기관지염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염가래꽃은 위암, 간암, 직장암 등 여러 종류의 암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식물의 성분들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염, 간경변증 등 간 관련 질환에 효과적입니다. 수염가래꽃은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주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수염가래꽃은 이노작용이 뛰어나서 체내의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부종이나 종기 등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며 특히 독충에 쏘였을 때 붓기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수염가래꽃은 잎, 줄기, 꽃을 햇볕에 말린 후 십오에서 삼십 그램 정도를 물에 끓여 진하게 달여서 복용하면 됩니다. 하루에 일에서 이 회 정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외상이나 상처가 있을 경우에는 수염가래꽃을 진이겨 환부에 붙이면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특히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왕고들빼기는 쓴맛 성분인 세스코터펜 락톤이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해 기름진 음식 뒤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플라보노이드 페놀 화합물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방지와 피부 탄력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부종 완화와 혈압 안정에 기여합니다. 사포닌 성분이 면역세포 활동을 돕고 감기 알레르기 증상 완화에 보조 역할을 합니다. 쿠마린 성분이 염증 매개 물질을 억제해 관절통, 근육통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풍부한 식이섬유가 당 흡수를 완만하게 만들어 식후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왕고들빼기로 할 수 있는 음식은 김치, 무침, 장아찌, 된장국으로 해서 드시면은 맛있는 나물입니다.
아유, 저 포메리안 봐봐. 진짜 조그만하다. 걷는 거 봐봐. 다리 봐봐.
맥문동은 기관지 염증을 진정시키는 작용으로 목이 자주 쉬거나 알레르기성 기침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 등의 성분이 면역력을 높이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 예방과 세포 보호에 기여합니다. 맥문동 효능으로는 혈압 안정화와 심장기능 보조 효과도 주목받고 있으며 혈당을 천천히 낮추는 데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체내 열을 낮춰주는 성질이 있어 피부 트러블, 더위에 약한 체질을 가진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맥문동은 대부분 안전하지만 성질이 차가운 편이라 몸이 냉한 분이나 소화력이 약한 분은 복통이나 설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과다 섭취 시 오히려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하루 오에서 십 그램 이내의 섭취가 적절합니다. 건조한 맥문동을 끓이거나 물에 달여 따뜻하게 마시면 가장 간편합니다. 꾸준한 섭취가 맥문동 효능을 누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시판 중인 맥문동 진액 제품은 농축된 상태로 간편하며 물에 타거나 그대로 복용 가능합니다. 맥문동 분말을 꿀이나 따뜻한 물에 타서 먹으면 위에 부담을 덜면서도 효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맥문동과 궁합이 좋은 재료로는 도라지, 배, 감초 등과 함께 달여 먹으면 폐와 기관지 건강에 더욱 좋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맥문동, 도라지 조합은 기침 가래 완화에 널리 활용됩니다.
오, 오, 예.
벼과에 속하며 이십 종 이상으로 이루어진 코르타데리아 속의 키가 크고 갈대처럼 생긴 다년생초입니다.
팜파스 그라스입니다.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이 원산지이고 온대 지역에 서식합니다. 크기는 일에서 삼 미터 정도이며 꽃은 은빛으로 피며 꽃말은 자랑스럽다입니다. 커피나무 열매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노화 방지와 질병 예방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커피나무입니다. 커피나무. 보신 적 있으세요? 커피나무?
클로로겐산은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체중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대사율을 증가시킴으로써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커피나무 열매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뚜렷한 영향을 미칩니다. 클로로겐산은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 환자에게 유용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은 집중력과 기분을 향상시켜 공부나 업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거지덩굴은 동아시아 전통의학에서 오랜 역사를 가진 약초로 질병치료의 중요 원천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거지덩굴입니다. 거지동, 거지덩굴입니다.
이 식물은 주로 아열대 지역에서 자생하며 전통적으로 해열, 진통, 항염 등을 위해 사용되었다 합니다. 특히 중국 한방에서는 체내의 열을 내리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여겨 다양한 약재와 혼합하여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뿌리와 잎은 특정 질병의 예방 및 치료에 활용되며 특히 기침이나 감기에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답니다.
거지덩굴입니다. 거지동, 거지덩굴입니다.
거지덩굴에 함유되어 있는 플라보노이드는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사포닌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기여합니다.
제주도에 왔습니다. 오늘은 제주도로 여행을 왔어요. 바다가 너무 예뻐서 찍어, 찍고 있습니다. <laughs> 날씨가 너무 덥네요. 너무너무 더웠어. 진짜 덥다. 우.
됐습니다.
여성에게 갱년기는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변화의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 찾아오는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변화들은 많은 여성들에게 큰 불편함과 걱정을 안겨줍니다. 안면 홍조, 야간 발한, 불면증, 감정 기복, 우울감 등 갱년기 증상은 일상생활의 질을 저하시키고 삶의 활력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연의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붉은 토끼풀입니다. 붉은 토끼풀이 갱년기 여성에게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벌레 벌레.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의 일종으로 우리 몸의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에스트로겐 수용체에 결합하여 유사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가 되면 난소 기능이 저하하면서 에스트로겐 분비가 급격히 감소하는데, 이때 붉은 토끼풀의 이소플라본이 부족한 에스트로겐을 보충하는 데 도움을 주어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붉은 토끼풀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붉은 토끼풀의 이소플라본은 뼈 파괴를 억제하고 뼈 생성을 촉진하여 골밀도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갱년기가 되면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피부 탄력이 저하되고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붉은 토끼풀의 이소플라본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의 수분 유지 능력을 향상시켜 피부를 더욱 부드럽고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붉은 토끼풀에는 이소플라본 외에도 퀘르세틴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강력한 소염 효과를 통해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다양한 염증성 질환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는 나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